이번 영상은 약대 분석 자료 이 편으로 이천이십오 년 경기, 강원, 충청권 약대 수시 모집 요강 및 합격자 내신과 합격 예상 점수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약대 입시 분석 자료는 총 세 편으로 월간교육 컨설팅에서 제작을 했습니다. 먼저 일 편은요, 메이저 및 인서울 약대 이천이십오 년 수시 전형 분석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 편은요, 경기, 강원, 충청 약대 분석입니다. 삼 편은 경상, 전라, 제주 약대를 분석하였고요. 일 편은 메이저 약대인 서울대, 중앙대, 성균관대와 주요 약대인 이화여대, 경희대, 연세대, 인서울 약대를 분석을 했습니다. 성균관 연세는요, 경기권이지만요, 주요 약대이기 때문에 일 편에서 공개를 했고요. 지금 보시는 이 편은요, 경기권, 충청, 대전권, 강원권 약대에 대해 집중 분석을 합니다. 먼저 이천십일 년도에 설립되고 의대, 한의대, 약대를 보유한 가천대 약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 약대 같은 경우는요, 교과, 학종 다 모집을 하는데요. 수능 최저는 교과랑 학종 이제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삼 개합 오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과탐 두 과목 평균이고요. 어, 소수점 절사로 들어갑니다. 교과는 전과목 백 퍼센트 이제 진행을 하고요. 진로 선택 과목은 점수 반영하지를 않습니다. 학종은 이제 네 배수에서 오 배수로 바뀌었는데요. 일 단계에서 오 배수 선발을 한 다음에 면접 오십 퍼센트 상당히 많이 적용되고 있으니까 면접에서 뒤집어질 확률도 상당히 높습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저 학종 같은 경우 가천의약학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이 점 육오 등급이 나왔고요. 이제 교과 학생부 우수자 같은 경우는요, 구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이일 등급이 나왔습니다. 가천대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는 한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등급대에서 지원 예상되고 있고요. 학생부 종합은 일 점 팔에서 이 점 육 등급대에 이제 자사고 학생들이 몰릴 것 같고요. 일반고는 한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등급 선에서 학생들 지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학종 같은 경우는 특목 자사고 비율에 따라 많이 달라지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전사고나 이제 특목고 같은 경우는 삼 등급대에서도 이제 지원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일 년 개설되고 메이저 의대의 후광이 있는 가톨릭대 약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톨릭대 약대 같은 경우는요, 수능 최저 같은 경우 이제 교과에서는요, 삼 개합 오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학종 같은 경우는 이제 삼 개합 오가 적용이 되는데요. 이제 기회균형과 농어촌은 삼 개합 칠, 논술은 삼 개합 오 적용이 됩니다. 수능 최저 전년과 동일하고요. 수학에서는 반드시 미적 기하를 봐야 되고요. 탐구는 이제 과탐 한 과목 적용이 됩니다.
먼저 교과 같은 경우 네 명 선발을 하는데요. 교과 백 퍼센트 선발을 하고요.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 이제 여덟 명 선발을 하는데, 이제 의대 같은 경우는 학교장 추천이 이제 그 한 명으로 제한돼 있지만요. 약대 같은 경우는 이제 제한 인원은 없습니다. 일 단계에 사 배수 선발을 한 다음에 이 단계에서 면접 삼십 퍼센트 적용을 하고요. 논술 전형 같은 경우 여덟 명 선발을 하는데 논술 칠십 퍼센트와 교과 삼십 퍼센트 적용을 합니다. 가톨릭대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교과 같은 경우 최저컷 기준 일 점 일사 나왔고요. 학종 같은 경우 최저컷 기준 이 점 구팔 등급이 나왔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같은 경우는 일 점 이 등급대에서 지원자 예상되고 있고요. 어, 일 점 삼 이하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 같은 경우 일 점 팔에서 이 점 오 등급대의 자사고 학생들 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일반고 기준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등급선에서 합격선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학종은 특목 자사고 비율에 따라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점수는 이제 참고 삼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이천십일 년 개설된 동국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국대 같은 경우는 캠퍼스는 서울에 있지만요. 약대는요, 경기도 일산에 이제 소재하고 있습니다. 동국대 같은 경우는 이제 교과, 종합, 논술 다 선발을 하는데요. 교과랑 종합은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그리고 교과 같은 경우 이제 네 명 모집을 하는데요. 교과 칠십 퍼센트와 서류 종합 삼십 퍼센트를 봅니다. 교과에서는요, 이제 열 과목만 보는데요. 이제 열 과목만 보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 이제 뭐 열 과목 보면은 뭐 약대 보는 학생들 일 점 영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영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교과에 서류 평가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교과 관련 영역이고요. 학종 같은 경우는 이제 네 배수 선발을 한 다음에 면접 삼십 퍼센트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논술 같은 경우는 논술 칠십 퍼센트와 교과 이십 퍼센트, 출결 십 퍼센트 적용을 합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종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칠일이 나왔고요. 교과 같은 경우는 일 점 영 등급 나왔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같은 경우는 일 점 영 당연히 나올 것 같고요. 학생부 종합은 이제 일 점 팔에서 이 점 사 등급대에서 이제 전, 자사고 학생들 지원할 거 예상되고 있고요. 일반고는 한 일 점 이에서 일 점 사 등급선에서, 어, 이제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학종은 특목 자사고 비율에 따라서 많이 좀 달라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의대를 보유하고 이천십일 년 개설된 아주대 약대 보도록 하겠는데요. 아주대 약대 같은 경우는 이제 학종과 논술로만 선발을 하고 있는데요. 수능 최저 같은 경우는 삼 개합 오 적용을 하고 있고요. 국수 영탐 이렇게 이제 수학 같은 경우도 이제 지정 과목 폐지가 되었고요. 탐구도 지정 과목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수능 최저가 사합 칠에서 삼 개합 오로 대폭 완화가 되었고요. 논술 전형 모집이 신설되었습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종 같은 경우 이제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칠 등급이 나왔고요. 경쟁률이 무려 이제 오십팔 대 칠이나 되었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학생부 종합 같은 경우 이제 일 점 팔에서 이 점 사 등급대에 자사고 학생들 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일반고는 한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등급 선에서 학생들 지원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십일 년 개설된 차의과학대 약대 보도록 하겠는데요. 차의과학대 약대 같은 경우는요, 이제 교과랑 종합을 선-, 모집을 하는데, 어, 종합 같은 경우는 이제 농어촌과 기회균등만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일반 학생들은 교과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능 최저는요, 이제 삼 합 육 적용이 되는데 수학 필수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수학이랑 탐구 같은 경우는 이제 지정 과목이 폐지가 되었고요. 탐구는 두 과목 보는데 절사로 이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교과 같은 경우 이제 면접이 있는 게 있고 면접 없는 전형이 있는데요. 면접 있는 전형이 열한 명 모집을 하고요. 면접 없는 전형이 일곱 명 모집을 합니다. 농어촌 같은 경우 학종으로 선발하는데 세 명 모집하고요. 기회균등 두 명 모집을 하고요. 수능 최저가 삼 합 칠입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같은 경우 이제 학생부 교과 이제 열두 명 모집하는 전형이 일 점 삼팔이 나왔고요. 지역균형 선발 같은 경우는 일 점 이칠 등급이 나왔습니다. 면접 있는 전형이 일 점 삼팔, 면접 없는 전형이 일 점 이칠이라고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지역 균형 같은 경우 한 일 점 이 등급대, 학생부 교과에서도 이제 면접 있는 전형 같은 경우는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 등급대로 이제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면접이 있는 경우 한 영 점 일 점 이상은요, 일반 교과와 점수 차이 발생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일 년 개설된 경기권 약대 한양대 에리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 에리카 같은 경우 교과와 이제 학종 선발을 하는데요. 교과 다섯 명 선발을 하고요. 종합 열두 명 선발을 합니다. 수능 최저는요, 교과에서 이제 삼 합 오 적용이 되고 있고요. 학종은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두 과목, 이제 과탐은 두 과목 응시가 필수이고요. 대신 반영은 한 과목만 반영을 합니다. 수학에서 선택 과목 지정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이제 지역 균형에서 이제 교과 같은 경우는 선발 방법 보게 되면 교과가 백 퍼센트이고요. 학종 같은 경우는 이제 면접 없이 학생부 종합평가 이제 일괄로 백 퍼센트 선발을 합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학생부 종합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삼 점 영팔이 나왔고요. 이런 경우는 이제 전사고 학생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십 퍼센트 컷 기준에 이 점 사사 같은 경우는 이제 자사고 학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교과는요, 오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일이 나왔고요. 칠십 퍼센트 컷 기준으로는 일 점 일사가 나왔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같은 경우 한 일 점 일 등급에서 이제 합격선 나올 거 예상되고 있고요. 요게 이제 풀리게 되면 한 일 점 이까지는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은 일 점 팔에서 이 점 오 등급대의 자사고 학생들 지원 예상되고 있고요. 일반고 학생들 일 점 삼에서 한 일 점 오 등급대에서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학종은 특목 자사고 비율에 따라서요, 많이 달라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강원권의 유일한 약대 천구백팔십이 년 설립된 강원대 보도록 하겠는데요. 강원대는 의대, 약대, 수의대 이제 보유하고 있습니다. 강원대 같은 경우 이제 교과와 학종으로 모집을 하는데 학종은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그리고 교과에만 수능 최저가 있는데요. 어, 수능 최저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대신 이제 수학, 과학이 필수이고요. 수학, 과학 필수인 조건을 달고선 삼 합 칠 적용이 되고 있고요. 지역 인재는 삼 합 팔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소득 지역인재 교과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완화가 되었는데요. 삼 합 팔에서 삼 합 십으로 완화가 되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학 선택 과목이 지정 과목이 폐지가 되었네요. 교과 반영 보도록 하겠는데요. 여기는 이제 국어, 수학, 영어, 과탐, 사회, 한국사가 들어가고요. 공통 일반 구십 퍼센트와 진로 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학종 같은 경우는 이제 아홉 명 모집을 하는데요. 이제 삼 배수 선발한 다음에 면접 사십 퍼센트 적용을 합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제 교과 같은 경우 일반 전형은 이제 최저컷 일 점 이일이 나왔고요. 지역인재 전형 일 점 오 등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학종 같은 경우는 최저컷 기준 이제 일 점 육이 등급이 이제 형성이 되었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같은 경우는 일반 전형 한 일 점 이 등급대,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등급대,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은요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등급대에서 이제 형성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강원대 학종 최저가 없기 때문에요. 지방고에서 내신은 좀 우수하지만 최저 못 맞추는 학생들이 좀 많이 선호하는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리적 위치로 많이 선호하는 천구백칠십구 년 개설된 충남대 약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남대 같은 경우는 이제 교과와 학종 선발을 하는데 약간 좀 복잡하죠. 복잡하긴 한데 자세히 보게 되면 크게 어려울 건 없고요. 이제 교과는 이제 일반으로 이제 선발하고 지역 이제 선발하는데 학종 같은 경우 이제 면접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가 좀 있습니다. 최저 맞추기가 은근히 까다로운 대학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 이제 국어가 들어가지 않고요. 이제 국어 제외한 상황에서 수학은 미적 기하 선발, 선택을 해야 되고요. 영어 그다음에 과탐도 두 과목 평균입니다. 그래서 삼 합 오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학종도 꽤 까다로운데요. 삼 합 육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교과 지역인재 저소득 같은 경우는요. 수능 최저가 삼 합 오에서 삼 합 칠로 완화가 되었습니다.
먼저 교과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이제 일반 전형으로 열여섯 명 모집을 하고요. 지역인재로 일곱 명 모집을 합니다. 학종 같은 경우는요, 면접이 있는 전형이 이제 다섯 명 모집을 하고요. 면접 없는 전형이 두 명 모집을 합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종합전형 이제 일 같은 경우 이제 다섯 명 모집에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오일이었고요. 서류 전형 같은 경우 이제 일 점 오팔 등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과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마찬-, 앞서 말씀드렸지만 좀 최저 맞추기가 지금 제가 어렵다 그랬죠. 그래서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삼오 등급이 나왔고요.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 점 사 등급이 되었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 같은 경우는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 등급대, 교과 지역 같은 경우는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 등급대에서 예상되고 있고요. 종합 같은 경우 이제 일 전형은 이제 일반고 기준으로 일 점 사에서 일 점 육 등급대, 종합 이도 한 일 점 사에서 일 점 육 등급대에서 형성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충남대 최저 맞추기가 상당히 어려운 대학이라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본인이 최저 맞출 수 있는데 내신이 좀 딸린다 그러면은 이제 충남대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일 년 개설된 고려대 세종 약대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고대 세종 같은 경우는 교과는 없고요. 이제 종합이랑 논술로만 이제 선발을 합니다. 어, 수능 최저 같은 경우 이제 삼 오 적용을 하고 있고요. 어, 수학 같은 경우 미적 기하를 반드시 봐야 되고요. 과탐도 두 과목 평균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종합 같은 경우 이제 일반 전형 네 명 선발을 하는데요. 다섯 배 선발한 다음에 면접 삼십 퍼센트 적용이 되고 있고요. 지역인재도 네 명 선발을 합니다. 논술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전형에서 논술 백 퍼센트 선발을 하고요. 지역 인재로 따로 이제 다섯 명 선발한다는 점, 이제 지역 인재 학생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고려대 세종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제 고대 세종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성적 발표를 다 이제 하질 않았습니다. 이제 학종만 발표를 했는데요. 학종만 보게 되면 평균이 일 점 육사 이제 나왔고요. 최저컷 기준 이제 이 점 영팔 등급이 나왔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학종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고 기준 한 일 점 사에서 일 점 팔 등급대, 지역인재 기준으로는 한 일 점 오 등급대에서 일 점 구 등급대에서 이제, 어, 형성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최저 맞추기가 쉬운 전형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 단계 통과하고 최저 통과 시에는요, 합격 확률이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의대 치대 약대를 보유하고요. 이천십일 년 개설된 단국대 천안캠퍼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국대 같은 경우는요, 이제 학교 인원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요, 이제 교과는 없고요. 학종만 선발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종합전형으로 여덟 명, 그 다음에 교육계 배려자 전형으로 세 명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는요, 수학 필수이고요. 삼 함 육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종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팔삼 등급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경쟁률이 사십일 대 일이고요. 상당히 경쟁률이 좀 치열하다는 거 항상 그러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종-, 종합 같은 경우 전사고 기준으로 일 점 팔에서 한 이 점 육 등급대에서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일반고 기준 한 일 점 오에서 일 점 육 등급대 선에서 지원 예상되고 있습니다. 학종은 특목 자사고 비율에 따라 많이 달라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의대, 약대, 수의대를 보유하고요. 천구백오십육 년 개설된 충북대 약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충북대 약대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전형에 비해서 상당히 복잡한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약대에서 충북대만 이제 유일하게 이제 제약학과라고 있습니다. 이게 꼭 선발하기 때문에 좀 요점 이제 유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은 제약학과를 나와도 약대랑은 동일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저가 약합니다. 여기 보면 최저가 이제 뭐 삼 개 합 육인데요. 내신 점수가 높게 형성될 수밖에 없는 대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학은 미적 기하 이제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고요. 과탐은 이제 한 과목을 봅니다. 탐구 두 과목에서 한 과목 적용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지역 경제 배려 대상자 같은 경우는 삼 합 육에서 삼 합 팔로 이제 떨어졌습니다. 그의 전형 수능 최저 다 일 등급씩 완화가 되었습니다. 먼저 약학과 같은 경우 교과를 보게 되면 세 명 선발을 하고요. 이제 제약학과도 세 명 선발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제 곱하기 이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역 인재도 약학과 있고요. 제약학과가 있는데요. 어, 교과는 최저 완화로 인해서 전년보다 성적 무조건 오른다고 생각하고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종 같은 경우는 이제 종합전형 일이 있고요. 종합전형 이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수능 최저가 이제 있느냐 없느냐로 구별하면 되고요. 충남대 같은 경우는 이제 면접이 있느냐 없느냐였는데, 이제 충북대 같은 경우는 최저가 있느냐 없느냐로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북대학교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충북대 보실 때는요, 이제 약학과랑 이제 제약학과 같이 이제 보면 좋을 것 같은데, 학생부 종합 일 같은 경우는 한 일 점 영사에서 일 점 이이 등급대 평균선 나왔고요. 학생부 종합 이 같은 경우는 한 일 점 오 등급대, 교과 같은 경우는 일 점 사팔에서 일 점 오 등급대가 나왔는데, 어, 학생부 교과 같은 경우 현재 점수가 상당히 낮게 나왔습니다. 거의 이제 펑크 수준 나왔는데요. 이런 경우 내년에 이제 몰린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역인재 같은 경우 한 일 점 이 등급대에서 합격선 나왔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은 한 일 점 이 등급대, 교과 지역 같은 경우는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등급대에서 합격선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종합전형 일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고 기준으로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등급대, 종합전형 이 같은 경우는 일반고 기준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등급대 형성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충북대 교과 일반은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엄청 몰릴 겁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오십 대 일이 충분히 넘을 것 같은데요. 충북대 전통적으로 성적 많이 보는 대학이니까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기, 강원, 충청권 수시 전형을 공개해 드렸고요. 삼 편에서는 경상, 전라, 제주 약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설팅 문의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 월간교육 컨설팅으로 문의 주시면요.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충청, 강원 이천이십오 년 약대 분석을 월간교육 컨설팅 이세웅 대표가 전해드렸습니다.